대엽이 좀 놀려야겠다. 대엽아, 전화한다. 지금 방송 보고 있지? 전화할게. 여봐, 너, 너 예상한 것 중에 도욱이 빼고 다 틀렸더라.
예, 형. 예. 아, 그런가요?
이게 너와 나의 차이야 임마. 어?
어, 어, 형은 어떻게 예상하셨는데요?
나는 성주, 령우 다 틀렸고 너처럼 나는 나는 신형이가 이긴다 했지.
예.
너는 성호가 이긴다고 했어.
아, 아, 네, 예, 예, 그랬죠, 그랬죠.
너는 안 되겠다.
아, 예.
토요일인데 지금 집이니?
예, 집이죠.
뭐 아이돌 마스터 보고 있었어. 러브라이브?
<laughs> 어, 상상만 해도 기분 좋네요.
안녕하세요, 김대엽 선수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, 지금 이제 블리자드 최종 패치안이 나왔는데 땅거미 지뢰가 이제 무기고만 지어도 안 보이게 된다고 합니다.
이번 크랭크형 맞추시면 스타벅스 한 잔과 후원할게요.
지금 테란이 득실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이런 패치, 잘된 패치라고 보십니까?
오, 안 그래도 패치되기 전부터 테란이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일 인이었는데, 테란이 이렇게 더 버프가 되니까 조금 당황스럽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뭐 예, 게임 하면서 예, 극복해 봐야죠.
일 인이었다. 글쎄요, 그 좀 이제 빠른 년생이긴 하지만 좀 동갑내기 친구라고도 볼 수 있는 김모 씨 같은 경우는 오히려 그냥 군대를 빨리 갈 수도 있는 그런 거를 이제 블리자드가 굉장히 도움을 준다.
<laughs>
<laughs> 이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은데 본인은 뭐 그런 마음 없으신가요? 아, 그냥 군대 확 하면 되겠다, 미련 없다, 뭐 이런 느낌 없나요?
안 그래도 지금 지금 테란 때문에 지금 머리털 하나씩 지금 계속 뽑히고 있는데 이거 지뢰까지 이렇게 패치되면은 군대보다는 탈모 때문에 고생할 것 같네요.
음. <laughs> 아, 탈모 때문에.
아,
아, 또 일꾼을 또 김대엽 선수는 많이 잃으시는 편이기 때문에 또 땅거미 지뢰 패치가 좀 더 의미가 생기지 않을까.
그렇죠. 아니, 아니 그거 왜 패치되는 거예요?
<laughs> 그러게요. 나는 그거 안 할 줄 알았어. 왜냐면은 최근에 테란들 잘해서 그거 뺄 줄 알았는데 그걸 해버리더라고. 이거 결승 끝나고 패치할 것 같은데 나는 모르겠어요.
예.
니들끼리 알아서 하세요. 난 게임 안 하니까요. <laughs> 니들끼리 알아서 극복하시고요. 어.
정말 그 패치되고 나서 제 테란으로 한번 혼내드리고 싶네요.
<laughs>
<laughs>
알겠습니다. 그럼 다음 경기 중계하러 갈게요. 네, 채팅에서 봅시다.
아, 네, 형. 네, 형, 알겠습니다.
뚝, 뚝, 뚜룩.